자, 계속 하겠어요. 어, 이거는 금, 어, 저 바- 방금 봤고요. 자, 한번 다시 한번 계속 한번 여러분 문제를 풀어보는 게 그렇게 이제 어, 중요한 겁니다. 문제를 안 풀면요, 어, 여러분들 개념을 여러분 것으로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이제 일반화학 가르치고 또 이제 분석화학 가르치고 바이오 에너지 화학도 가르치는데 제가 이제 일반화학과 분석화학에는 어, 많은 부분을 제가 이제 시- 직접 여러분 숫자를 집어넣어서 문제를 푸는 거를 여러분 시험 문제 냅니다. 어, 시험 문제는 여러분들 다 한글로 내겠어요. 한글로. 음? 그러니까 시험 문제도 물론 저걸로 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저기 저, 저 eCampus 통해서 낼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이 코로나 상황에서는. 자, 계속 합니다. 피브이워크에 대해서 한번 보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어, 일을 계산하라고 하는 겁니다. 가스가 처음에 어, 사십육 리터에서 육십사 리터로 팽창을 했어요. 그때 이제 압력이 알아야 되죠. 압력이 십오 암, 어, 그 기압이다. 그럴 때 뭡니까? 일을 구해보라 이겁니다. 일. 그러니까 어떻게 팽창했으니까 시스템이 팽창하니까 외부에 이제 일을 해주니까 자기 자신이 줄어들었죠. 그러니까 이때는 마이너스로 값이 답이 나와야 돼요. 그죠? 그리고 정의에 의해서 W는 마이너스 P 어 델타 V다. 그러니까 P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P는 십오니까 십오 기압 곱하기 리터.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백칠십 리터 에이티엠이다. 어, 책에서도 그렇게 나왔는데요. 이게 이제 어 이게 압력 곱하기 부피니까 이게 에너지 단위예요. 근데 이걸 다 줄로 따지면 어떻게 되죠? 줄. 음? 리터 대신에 제곱미, 세제곱미터로 바꿔야 되죠. 일 세제곱미터가 뭡니까? 일 입방미터가 천 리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영 점 이칠 입방미터 곱하기 일 기압이 몇 줄이죠? 아, 몇 줄이 아니라 <laughs> 죄송합니다. 몇 파스칼이죠? 한 십만 파스칼 돼요. 십만. 일 점 공삼이 어떻게 돼요? 그죠? 어, 곱하기 십의 오 승이다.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답이 주울로 나옵니다. 주울. 그죠? 근데 여기는 어, 뭐 이렇게 했어요. 그냥 여기서 그쳤는데 어, 뭐 일단 저희도 그, 그 정도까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여기다 한번 여러분 실제로 한번 주울로 한번 변환시켜 보십시오. 그 다음에 이제 예제 어, 육 점 삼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때는 뭡니까? 주제가 internal energy, heat 그리고 work다. 그죠? 한번 구해보라 이겁니다. 한번 문제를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요 책에 나온 거 말이죠. 어, 문제를 여러분 소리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책이 좋은 점이요. 그 영어로 돼 있어요. 그리고 이 영어가 아주 standard 영어입니다. 여기 여러분 교재에 쓰인 영어는요. 거의 완벽해요. 완벽 그 자체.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다른 데 가서 어, 뭐 영어 공부 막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음? 여러분들 뭐 저 영어 진짜 잘하는 사람도 요즘 많더라고요, 학생이. 근데 이제 대부분 그렇지 않잖아요. 음? 여러분들이 뭐 지금 미국 사람처럼 무슨 외교관 될 거 아니면은 일단은 정확한 영어 쓰는 게 중요하죠. 그죠? 음, 그럼 다 통합니다. 그죠? 정확한 영어를 어디서 배웁니까? 어, 여기서 교과서에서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 크게 읽어요. 그냥 이거를 어? 크게 읽고 읽으면 자기가 듣잖아요. 그죠? 어우, 저는 발음이 안 좋아요, 교수님. 뭐 상관없어요. 여러분 구글 같은 데 있잖아요. 구글 번역기 어, 파파고 거기다가 딱 이거 갖다가 어, 직접 쳐넣거나 아니면 카피해서 집어넣으면은 그거 다 읽어주던데. 응? 저도 가끔 그렇게 하는데요. 그렇게 해서 배우면요, 여러분들 뭐 학원 왔다 갔다 하는 시간 그거 절약합니다. 훨씬 효과적이에요. 어, 뭐 제가 또 딴소리가 길어졌는데 한번 어, 보도록 합니다. 어, 어떤 풍선이 있습니다. 이, 이제 팽창했어요. 어, 그, 저, full, to its full extent. 그러니까 아주 최대한대로 팽창했어요. 어, 뭘로 팽창했느냐? 거기 있는 내부에 있는 공기를 막 가열해서 팽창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저거 같습니다. 무슨 뭐, 저기, 저, 어, 여러분 저기, 우리나라는 그런 게 별로 없는데 외국 가면은 그 가끔 그런 거 봐요. 어, 저 풍선 띄어서 음, 저기 뭐 사람들 타고 가는 거 그게 <laughs> 뭐 재밌겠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어, 그, 그 그것의 마지막 그 단계에서 어 뭡니까? 볼륨, 풍선의 볼륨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사 곱하기 십의 육 승에서 어 사 점 오 곱하기 십의 육 승으로 바뀌었다. 그죠? 그리고 여기 이제 에너지가 얼마큼 들어갔느냐? 그 열 에너지가 들어간 거예요. S heat니까 일 점 삼 곱하기 십의 팔 승 줄이 들어갔다. 그래서 이제 뭘 가정하냐면은 어, 이게 풍선이 이제 팽창을 하는데 뭐 팽창을 하면은 이게 이제 대기압이 있으니까 보통 대기압에 이제 이 저 상대적으로 팽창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대기압을 이기고, 그죠? 어, 그리고 팽창했어요. 그때 이제 델타 E를 구해라. 약간 어려운 것 같이 보여도 말이죠. 아, 여기 있네요. 일 기압이 일 점 공일삼 곱하기 십의 오 승 파스칼이다. 그죠? 어, 잘 보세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거를. 여기는, 그러니까 내부 에너지 델타 E는 Q 플러스 W니까 Q가 얼마요? 열이 얼마큼 들어갔습니까? 열이. 어, as heat로 열은 아예 그냥 주어졌잖아요. 이렇게. 그죠? 열은 일 점 삼 곱하기 십의 팔 승이다. 그러니까 저기 그 벌룬에 들어갔으니까 델타 E는 일단은 플러스 일 점 삼 곱하기 십의 팔 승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죠? 부피가 팽창을 했죠. 그죠? 팽창했으니까 어때요? 시스템이 일을 한 거죠. 주변에 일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음? 그래서 그걸 어떻게 하느냐? 그 저 W는 음? 여기 마이너스 P 여기 델타입니다. 델타 V. 그리고 어때요? P는 대기압이죠. 대기압에 대해서 어? 대기압을 이기고 팽창했으니까 일 기압이다. 그러니까 일 기압 대신에 요걸 써요. 요거 줄로 하려면은 요 파스칼로 대신 쓰고, 그리고 부피 변화가 몇 리터입니까? 사에서 사 점 오 곱하기 십의 육 승. 그러니까 영 점 오 곱하기 십의 육 승 리터다. 그죠? 근데 입방미터 따지면 얼마입니까 이게요?
어, 변화가 영 점 오 곱하기 어, 일 입방미터, 천 리터가 일 입방미터니까 십의 삼 승 입방미터예요. 십의 삼 승 입방미터. 그죠? 저 여기 다 써놨어요. 이렇게 해놓고서 하니까 여기 보세요. 어, 여기는 책 있는 대로 제가 그대로, 그대로 그냥 베껴서 그런데요. 어, 어쨌든 어, 어쨌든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서 전부 다 이제 에스아이 단위를 바꿔서 해도 됩니다. 어, 일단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여기 리터 에이티엠이 이게 이걸 가지고서 이제 우리가 저 주울로 바꾸려면은 백일 점 삼을 곱해라. 그죠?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다가 리터 대신에 입방미터를 쓰고 여기 리, 저 에이티엠 대신에 파스칼 써도 돼요. 그러면은 결과가 오 점 일 곱하기 십의 칠 승 주울인데 여기에 마이너스를 여러분 붙이는 거 잊지 말라고 그랬죠. 왜냐? 왜냐? 팽창했기 때문에 주변에 일을 해주기 때문에 시스템은 그만큼 음, 에너지가 줄어든 것이다. 그래서 델타 E는 이렇게 쓰면은요, 이런 값이 나오게 됩니다. 그죠? 별로 어렵지 않죠? 그죠? 어, 잠깐 여기서 잠깐 쉬도록, 어, 쉬어갑니다.